너 미국에서 들어왔으니까 잘 들어. 에? 정신치료 좀 받고 왔다고 신분증을, 야, 이 미친년아. 방송국 나오는 금강방송이 어딘 줄 알지? 에? 지금은 네 안테나 대용이요. 안테나 대용. 그런 금강방송에다가 칩 껴놓고 사람 몸체로 칩 껴놓고 이 개 같은 년아. 통째로 껴놓고 사망을 다스리다 겨우 일어났어. 에? 그것 좀 밝히는데 네가 나 지금 사이코 만드냐? 에? 네가 나 살인자라고 지금 겉봉투 섬을 만들어? 에? 네가 나보다 산 증인이여, 증서요. 에? 네가 지금 살인자라고 지금 강요하냐? 저리 안 꺼져? 에? 야, 이년아, 사이코 치료를 받았다고 어디라고 이 개 넉빠진 년아 가시네야. 사람 몸체를 금강방송 칩으로 써먹어. 금강방송 칩이 뭔 줄 아냐? 야, 이 석굴같이 넉빠진 년아. 가난이 무엇이라고 이 개 같은 년들아. 어? TV 한 대 없이 살았더니 내가 가난하게 네 안방에 나오는 칩으로 보이냐? 칩으로 보여! 야, 이 개자식아! 막 눈구녕을 씹어벌라 이 씨벌놈의 새끼들. 그리고 선량하게 크리스찬 카메라에다가 끝까지 밀고 나가? 끝까지 밀고 나가? 뭘 밀고 나가? 뭘 밀고 나가! 이 개자식아. 똥국물을 처먹었으면 정신 차리고 처먹고 네 각시를 껴안고 새끼를 뺐으면 네가 책임 갖지. 어디라고 이 개자식아! 사람을 방송 채널로 몸에다 쑤셔놓고 살기를 귀찮게 하고 네가 무엇이가지 자산 있는 것처럼 놀아. 무엇이가지 군림해 이 개새끼야. 확 영장 보내벌라 이 씨발로.